새로 맺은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새로 맺은 언약. 예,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니까 언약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이라는 단어는 말씀 언자에 맺을 약자를 써서 언약이라고 부르는데요. 즉 약속을 맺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계약 또는 다짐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맺겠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피조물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굳이 계약을 맺을 필요가 있을까, 있을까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사람과 더불어 언약을 맺는다, 계약을 맺는다. 이 꽤나 흥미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께서는 굳이 이 피조물인 사람과 더불어 언약을 맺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계약을 맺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쉬운 예로 어, 우리가 집을 사고 팔 때 보면은 이 단지 돈을 지불하고 주고받는 것으로 그 계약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매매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그 매매 계약서를 통해서 우리는 이 재산권을 보호받게 되는 것입니다. 추후에 일어날 분쟁에 대해서 이 계약을 통해서 우리가 보호받기 위해서 우리는 매매 계약을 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직장을 구할 때나 아니면은 고용주가 돼서 또 사람을 채용할 때 보면은 근로계약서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로계약서를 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직원과 이 고용주는 같이 근로계약서를 쓰게 되어 있는데요. 이 근로하는 시간이 언제인지 또 연봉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세부적인 내용을 그 기록에 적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그 계약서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이 주장을 하기 위해서, 보증받기 위해서 우리는 그러한 계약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범주를 바라본다면 굳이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들과 더불어 언약을 맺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맺으려고 하셨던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까 새 언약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언약에 대해 말씀하신다는 것은 예전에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 맺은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언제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었고 또 그 언약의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을 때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을 때 시내산에 머물게 되었는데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자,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 요구가 충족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충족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요. 내 소유가 되게 하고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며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겠다라는 일종의 계약 형태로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셨던 것일까요? 이 언약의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그러한 언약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심으로 인해서 질서를 세우셨고요. 그 질서를, 율법을 잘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언약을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잘 지키면 복을 주실 것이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이다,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현대 생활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도 법이 있습니다. 이 법을 잘 지키면 법의 보호를 받지만 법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벌을 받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찌 보면 참 쉬운 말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 하면 되는 것이고요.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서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바로 이 언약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율법을 익히면서 배우면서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율법을 배우고 또 어, 학습을 하면서 자라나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 율법을 잘 지키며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들이 너무나도 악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들은 틈만 나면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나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요즘 어, 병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 체질이 바뀌어서 알러지가 있어서 이 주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어, 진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체질이 바뀌면서 이 알러지가 왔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 이 체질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약을 주시면서 이 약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에 퍼져 있는 독소를 제거하고 운동으로 면역력을 키우면서 식습관을 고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의사 선생님이 처방했던 이 이야기는 결코 생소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이 맵고 짠 음식을 피하고 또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면서 과식하지 않으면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대부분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방법을 알지 못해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건강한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살면은 복을 받는지, 어떻게 살면은 그들의 삶에 저주가 임하는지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삶을 살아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의 뜻을 돌이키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꾸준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병원에 가가지고 몸이 안 좋았을 때 의사 선생님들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면은 건강한 삶을 살 수 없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 뜻을 돌이키라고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뜻을 돌이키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여전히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하게 되었고요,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약이라는 것은 한 사람만이 지켜서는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각자에게 주어진 의무를 충실히 다 이행해 나아갔을 때 이 계약은 유지가 되는 것이고요, 그 계약의 실효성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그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면 계약은 결국 깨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 말씀을 선포했을 때, 언약을 선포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멘 아멘 하고 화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 맺은 대로 삶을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들 각자 나름대로의 우상을 섬기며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옛 언약은 이렇게 계약은 파기되고 맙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새 언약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자, 이 말씀을 살펴보니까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이 시내산에서 맺었던 언약과 이 똑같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목적은 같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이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록하는 장소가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처음 언약을 맺었을 때 이 돌판에 그 언약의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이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을 맺으실 때는 이제는 돌판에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기록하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는 이 돌판에 언약을 세워, 세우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을 기억하지 않고 그 돌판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그 언약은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고요. 결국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리켜 배우지 않으면은 그 말씀을 배울 재간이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새 언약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마음에 직접 세, 마음에 언약의 말씀을 새겨놓을 수 있을까요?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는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직접 가르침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님을 통해서 기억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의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 저는 굉장히 좀 늦은 나이에 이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이 교회 다녔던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처음에 교회 나왔을 때는 이 성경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참 그런데 신기한 게도요, 이 하나님께서 순간순간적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제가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때로는 모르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또 이 설교 말씀을 통해서 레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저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가르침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희, 너는 야훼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에 이르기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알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알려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옛 언약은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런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일종의 계약의 형태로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실 새 언약은 이 그러한 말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하반절 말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의 악행을 다 사하시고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언약에 옛 언약은 계약 형태의 언약이라면 이제는 은혜의 형태의 언약으로 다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언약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또 우리의 모든 허물을 짊어지시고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그 언약을 완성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을 통해서 새 언약이 완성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시체와 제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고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야훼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을 살펴보니까 더 이상 예루살렘의, 어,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예루살렘 성전이 영원히 다시 뽑히거나 전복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교회는 이 땅에 세워지는 그 순간서부터 지금의 순간까지 계속적으로 대적들의 공격을 받으며 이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교회가 처음 세워졌을 때, 이 초대교회가 세워졌을 때는 그 핍박이 너무나도 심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심했느냐 하면은 사도들이 다 순교를 하게 되었고요. 심지어 성도들마저도 순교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봐도 교회는 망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무너지지 않고 오늘날까지 굳건하게 세워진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교회의 역사를 보면은 그 초대교회 순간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위기가 교회 가운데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이러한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고 오늘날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이 교회는 더욱더 확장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날 어, 한국 교회를 바라보면은 위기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상황이 어, 전개되고 있고요. 또 코로나 어, 차별법으로, 차별금지법으로 인해서 이 교회가 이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이 사회적인 모습을 바라보면서 교회의 큰 위기다, 이제는 교회가 축소될 수밖에 없다, 심지어 소멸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하나님의 교회는, 이 교회는 교회를 누가 세웠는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사람이 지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존재하듯이 이 교회는 영원히 우리 삶 가운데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순간이 다가오더라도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이 교회는 유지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더욱더 확장되어 하나님의 그림을 완성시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이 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를 위해 충성과 헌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수고를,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이 하나님의 무한한 평강과 또 축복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우리 함께 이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겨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권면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는 이 세대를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차별금지법으로 수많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이 세상의 모든 교회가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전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가 성령으로 더욱더 충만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는 황선욱 담임 목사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물을 가지고 나온 우리 귀한 성도님들 계십니다. 십일조 헌금, 건축헌금, 선교헌금, 장학헌금, 또 일천번째 헌금, 감사헌금, 기타 모든 예물을 올려드린 손길 위에 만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또 귀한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워 예배 올려드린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 더욱더 쓰임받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조용기 원로 목사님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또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귀한 사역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 파송인 우리 선교사님들의 귀한 사역을 위해서, 또 성령 충만과 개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또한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사랑하는